왜냐 우리가 지금 한 사람이 비어.
응, 응.
자리가 지금 다섯 명이거든?
아, 여섯 명 딱 되면 되는구나.
딱 되면 좋으니까.
근데 내가 친한 사람이 뭐 없어가지고,
그 어떻게 가냐면은
응,
나랑 내 남자친구랑 네드랑 네드 여자친구랑 그리고 여기 구화사 알지?
응, 어, 어.
어, 그렇게 해서 일단 다섯 명이거든? 아니, 니?
그럼 나는 남남 커플 하라고?
어.
안 돼. 그럼 못 가지.
왜 안 돼, 왜 안 돼?
안 돼, 안 돼. 아니, 이게 전부 다 솔로면은 상관이 없는데, 여자, 커플 둘에 솔로 둘 끼는 건 이제 남녀, 남녀, 남녀면 이해가 가는데, 남녀, 남녀, 남남이면 절대 이해 못함.
왜 안 돼, 왜 안 돼? 아니, 내일 아니니까, 근데.
내일이잖아요! 안 돼. 그, 구화사 선생님 소개시켜주고 싶은 여자 선생님 데려가세요.
아, 진짜 웃겨. 나 웃다가 침 흘렸어. 와, 씨. 내일이잖아. 이거 하면서 명치 팡팡팡팡 찌는 거에 진짜 개웃겨가지고. 와, 침 흘렸다. 와, 와, 씨, 개웃겼다.